자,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와, 네, 알았어요. 손 내리세요. 자, 그러면 네, 간단하게 게임을 해가지고 한 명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게임이에요. 자, 어떤 거냐면 하면 그때 들어 올려요. <laughs> 네, 자, 네, 설명하는 거야. 잘 들어야지. 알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에게는 제가 특별히 선물을 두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앞에 나오면 인사 먼저 하는 거예요.
예, 우리 친구
선물 좋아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거냐면 선생님이 어제 아침에 알겠습니다.
아직 가본 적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를 위해서 선생님이 제주도에서 직접 가지고 온 아주 유명한 선생님하고 같이 마술할 건데 마술 잘할 자신 있나요?
이제부터
네, 아주 쉬워요. 앞에 보시고, 자, 이쪽으로 오시고요.
앞에 보시고
고개 들고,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앞에 보시고. 자, 지금부터 가장 중요합니다. 종이컵에 물을 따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는
여러분들 잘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자, 물이 있어요? 없어요?
다 준비되나요?
있어요. 네, 우리 친구는 눈 감고 크게 하나, 둘, 셋 하면 돼요. 아셨죠? 자, 아주 신기합니다. 네. 자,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친구
자, 고개 한번 이렇게 뒤로 쭉쭉 넘겨보세요. 쭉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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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습니다. 네. 자, 조심. 자, 물어볼게요. 대답 잘해야 돼요. 자, 우리 친구 담임 선생님 말 잘 들을 수 있어요?
네.
<laughs> 잘 들을 수 있어요?
안
진짜 크게 쳐줘요. 자, 네, 여러분들 다 같이 숫자 셀 준비됐나요? 네, 진짜로 위해서 선생님이 제주도에서 직접 가지고 네, 강아지예요. 저 선물해 드릴게요. 박수 한번 드릴게요.